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멸망에 가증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 있는 것을 깨닫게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도망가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룩한 곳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들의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마음에 예수님께서 좌정하여 계시면 저희들은 하나님의 성전이지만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 사단이 좌정하여 있으면 저희들은 사단의 전이 되는 것이고 저희들 자신이 바로 바벨론의 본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이십오억의 기독교인들 중에서 자신이 바벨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마음 가운데 거짓된 교리가 자리 잡고 있는 사람은 자기 스스로 바벨론이 아니라고 생각할지는 모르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그 사람이 바로 바벨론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서 모든 것을 해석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저희가 계시록의 말씀을 면밀하게 살펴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금요일 십자가설이 바로 멸망의 가증한 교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기를 바로 금요일 십자가설이 멸망의 가증한 교리라는 것을 성경 말씀 속에서 저희들에게 분명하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에 바벨론이 금잔을 갖고 있는데 그 금잔 안에는 가증한 것이 가득 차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 오 절에서는 바벨론은 가증한 것의 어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멸망에 가증한 것을 깨닫기 위해서 계시록에서 가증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찾게 되니까 이 가증한 것은 바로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인데 이 바벨론이 금잔을 갖고 있는데 이 금잔 안에 가증한 것들이 가득 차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시록 십팔 장 육 절에 가니까 이 바벨론이 갖고 있는 이 금잔을 설명하기를 음녀가 만든 섞은 잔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눈을 뜨고 계시록에 말씀하시고 있는 헬라어 단어를 살펴보게 되면 이 섞은 잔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헬라어로 여러분께서 헬라어를 잘 모르셔도 이 단어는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계시록 십팔 장 육 절에 섞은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케라이오이, 케라이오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계시록 일 장 팔 절, 십일 절, 이십일 장 육 절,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네 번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내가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하는 말씀을 네 번이나 강조해 놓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이 알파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 알파벳 첫 번째 글자이죠. 자, 알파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하면 A, A와 같은 것인데 이 알파라고 하는 이 단어, 자, 히브리어로는 알레프죠. 알레프. 자, 이 알레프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데, 자, 이 알파라고 하는 이 단어를 케라이오이, 섞여 있다라고 하는 단어 앞에다가 알파를 붙이게 되면 그 단어의 뜻이 섞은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순결이라고 하는 단어로 바뀌어집니다. 자, 이것은 헬라어를 공부해 보시면 알지만 어떤 단어 앞에 알파를 붙이게 되면 이 단어의 뜻이 백팔십 도 정반대의 뜻으로 바뀝니다. 자, 섞여 있다라고 하는 단어 앞에 알파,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알파를 붙이니까 순결이라고 하는 단어로 의미가 백팔십 도 바뀌는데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너희들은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 근데 이 비둘기가 히브리어로 요나죠. 요나.
자, 요나는 아가서에 여덟 번 나타나는 이 단어인데, 너희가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자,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 중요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늘에서 비둘기 모양의 성령이 내려와서 누구 위에 머물게 되든지 그 사람이 성령과 불로 침례를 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자, 근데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주님께서 요나의 표적을 주셨는데, 비둘기 순결의 표가 뭐냐면 삼낮 삼밤을 땅 속에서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삼낮 삼밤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마셨던 고난의 잔, 순결의 잔. 그래서 이 예수님이 마셨던 이 잔을 저희들이 마시게 되면 저희들도 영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셨는데, 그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사 절에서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그리고 사십이 절 그리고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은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의 잔, 순결한 잔을 저희들도 마셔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다니엘서 칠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 성도들이 마시는 잔이 한때, 두때, 반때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분명하게 해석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벨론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알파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는데, 잠언 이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요, 너가 지혜를 얻어라. 지혜를 얻게 되면 지혜가 너를 음녀에게서 보호하여 주고 너를 구원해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헬라어 단어 자체가 저희들에게 지금 알려주는 교훈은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섞인 잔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알파를 만나는 것인데, 알파가 만나니까 순결이라고 하는 단어로 바뀌게 되었고, 이 순결이 바로 요나를 가리키는데, 이 요나의 표가 삼낮 삼밤 땅속에서를 의미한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주님께서 이 마지막 때 비둘기들하고 그리고 뱀들을 정확하게 갈라내시는데 그 지혜가 바로 삼낮 삼밤 땅속에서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내용은요, 여러분께서 뭐 신천지에 있든지 안식일 교단에 있든지 뭐 안상홍교회에 있든지 이건 상관이 없이 여러분께서 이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양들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그들도 인도해서 한 목자 아래 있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목자, 요나의 아들아 너가 목자가 되어라, 요나의 아들아 너가 나의 양들을 먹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십육, 십칠 절에서 세 번을 강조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저희가 이 요나의 아들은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키는 건데, 예수님께서는 비둘기의 성령으로 태어나신 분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헬라어 단어를 살펴보게 되면 신천지인들이나, 자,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만물이 다 통일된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은 예수님께서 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알파 예수 그리스도가 섞인 바벨론을 만나게 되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나 강력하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바벨론을 백팔십 도 바꿔서 순결하게 만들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마셨던 이 순결한 잔을 마시게 되면 저희들은 무조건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기독교 이십오억이 전부 다 이 금요일 십자가설에 취하여 있기 때문에 기독교단 전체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순결한 잔을 마시게 되는 소수의 무리들이 나팔 소리를 날리고 이스라엘 집에 허물을 고하기 위해서 힘껏 나팔을 불게 될 때에 기독교단 안에 있는 잃어버린 은전, 잃어버린 양들을 찾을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잃은 잔을 찾기 위해서는 등불을 켜고 찾아라. 자, 이 등불은 침례 요한, 엘리야의 메시지를 말하는 것인데, 침례 요한이 증거하기를 주의 길을 곧게 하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희는 죄 사함을 얻게 하는 물침례를 받아라. 물침례를 받아야지만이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 자, 이 기별이 핵심인데요. 저희가 이 예수님의 순결한 잔을 깨닫고 이 세상을 경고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명령하시기를 너희가 깨끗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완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너희들의 그 소유를 팔아서 썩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어라. 너희들의 소유로 구제함으로 말미암아 주머니를 만드는데 좀이 썩지 않는 주머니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순결한 잔을 받아들이는 자들, 새 언약의 자녀들이 자신들의 달란트, 자신들의 소유, 자신들의 시간을 바쳐서 하나님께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셔서 그들을 통해서 복음 사업이 확장되도록 역사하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 진리의 말씀이 깨달아짐으로 말미암아 신천지 안에서 진정한 개혁이 일어나는 일이 하루속히 나타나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전 세계적으로 이천오백만 명의 성도를 갖고 있는 안식일 교단이 예수님의 이 삼낮 삼밤 땅속에서 순결한 잔, 새 언약의 잔을 깨닫고 이 안식일 교단의 이천오백만 명의 성도들이 예수님께서 수요일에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진리를 깨닫기만 하면 전 세계를 경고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바벨론의 거짓된 교리가 너무나 만연하고 있고 득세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마치 침몰해 버릴 것처럼 위태위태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패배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서서 이 진리의 말씀을 위해서 살 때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